이혜영 딸 아빠 입양 친딸 슈가맨 궁금증 알아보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혜영에 대한 포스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이혜영 딸, 아빠, 입양, 친딸 등 이혜영 가족에 관한 내용입니다. 최근 이혜영이 슈가맨2에 출연해 딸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관심이 많이 지고 있는데요. 오늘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8일 방송된 슈가맨2에 출연한 이혜영은 방송 활동을 잠시 쉬다가 결혼을 하게 됐다. 집안일에 집중하느라 방송과 떨어져 제 삶을 살았던 것 같다고 근황을 밝혔는데요. 또한 그림을 그린 지 7, 8년 정도 됐으며 뉴욕에서 전시회도 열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날 이혜영은 재혼을 통해 만난 딸을 언급했습니다. 이혜영은 딸들이 초등학생 때 만났는데 이제 대학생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혜영은 딸 서현이가 99년생이라 제가 활동할 때 못 봤을 거다. 친구들이 엄마를 안다는데 TV에 나와주면 안 되겠느냐고 했는데 딸과의 약속을 오늘 지킨 것 같다며 흐뭇해했습니다. 이어 딸에게 한마디 해달라고 하자 이혜영은 우리가 만난 지 8년이 다 되어가는데 그동안 공부도 못하고 안 했던 사람이 공부시켜서 미안했고 잘 따라와서 멋진 대학생이 돼서 너무 자랑스럽다. 사랑한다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편 이혜영은 활동을 중단한 이유에 대해 가수는 나 같은 사람이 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다. 대기실에서 보면 다른 가수들은 목소리를 푸는데 나는 거울을 보며 표정을 연습했다. 그럴수록 내가 있으면 안 될 자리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달 만에 그만하겠다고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혜영의 딸은 진딸이 아닌 재혼을 통해서 얻은 딸이라고 합니다.
이혜영은 과거 이상민과 결혼했다 이혼한 이력이 있는데요. 그 사이에서는 자녀가 없었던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혜영은 재혼 후 남편과의 사이에서도 아직은 자녀가 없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향후 아이를 가질 생각이 있는지 여부는 확인되지 않습니다.